여러분, 이 자유의 이 수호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전 세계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이 땅에 오신지 아십니까? 병력 지원만 전투 파병 국가가 몇 개 나라? 16개국입니다. 근데 정확히 말하면 17개 나라인 거 아세요? 멕시코가 들어가야 됩니다. 멕시코는 당시 특이한 상황에 의해서 미국과 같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나라에 참전했습니다. 얼마나 왔을까요? 우리나라 당시의 국군의 숫자와 똑같이 10만 명이 왔어요. 멕시코 사람들 10만 명이 왔습니다. 잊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보세요. 참, 미국, 영국, 호주, 이디오피아, 태국, 남아공, 네덜란드, 캐나다, 뉴질랜드, 콜롬비아, 그리스, 벨기에, 프랑스, 필리핀, 튀르키예, 룩셈부르크, 그리고 또 어디? 멕시코까지. 사실은 17개 나라. 의료 지원은 몇 개 나라? 6개 나라입니다. 스웨덴, 인도, 덴마크, 노르웨이, 이탈리아, 독일. 여기에다가 물자 지원 몇 개 나라? 39개 나라입니다. 22개국, 16개국, 그 다음에 6개국 지금 기준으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몇 분이 참전했어요? 93개 나라들 중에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싸운 나라가 몇 개 나라예요? 파병국가 16개, 물자 지원 39개, 그 다음에 의료 지원 6개, 그리고 전후 복구하느라고 전후 복구를 위해서 7개 나라가 또 가세해서 전체 68개 나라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박수! 미국 180여만 명 파병, 전사는 5만 4천여 명, 부상은 10만 명, 뭐 10만 명 그러는데 사실은 전쟁 이후에 부상 치료받은 분이 20만 명이나 되니까 20만 명이라고 해야 정확한 숫자가 됩니다. 영국의 참전 기념비가 어디에 있을까요? 경기도 가평에 있습니다. 영연방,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4개 나라를 묶어서 참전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고 피를 흘려 싸웠습니다. 또 경기도의 파주에 가시면 설마리 전투 추모 공원이라고 있어요. 한번 꼭 가보세요. 설마리라는 파주의 그 지역 이름입니다. 4일 동안을 싸우는데 이 전쟁의 의미는 중공군 4만 2천 명, 3개 사단입니다. 3개 사단의 목표는 수도 서울을 다시 점령하는 거예요. 그 수도 서울을 점령하기 위해서 진격해 내려오는 4만 2천 명을 세상에 일개대다가 막아선 거예요. 며칠 동안? 4일 동안 750명이 어떻게 4만 2천 명을 막아섭니까? 근데 막아섰어요.
그래서 골든타임, 4일 동안의 시간을 벌어준 겁니다. 희생이 컸죠. 59명이 전사했고 대부분은 포로로 붙잡혀서 북한의 강제 포로 수용소에서 3년 동안 죽을 고생을 하셨어요. 많은 분들이 거기에서 먹지 못해서 또 고문을 당해서 죽었습니다. 우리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분들. 호주의 이 전투 기념비가 이 가평에 가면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호주가 참 용맹한 그러한 군인들로 알려져 있는데 호주에 가면 가평 스트리트가 있어요. 가평거리. 저희 누님이 호주의 시드니에서 살고 있는데 2018년에 안작데이라고 있어요. 우리로 말하면 현충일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사진을 막 보내왔는데 제가 마음에 갑자기 울컥하는 사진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 포탄이 날라와서 터지는 바람에 파편에 의해서 왼쪽 얼굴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 이게 2018년 찍은 사진입니다. 캐나다는요, 자국의 군대의 50%를 파병했어요. 우리는 캐나다를 위해서 동성애와 젠더 이데올로기로 무너져가는 캐나다를 구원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677 고지라고 있어요. 멀리서 찍었습니다. 캐나다군 450명이 저 고지에서 중공군 6,000명이 서울로 진격해 지금 가고 있는 그 길목에 서서 450명이 어떻게 6,000명을 막아섭니까? 캐나다 군인들 47명이 전사했어요. 중공군은 4천여 명을 사상시켰습니다. 박수! 서울을 지키는데 우리도 모르는 이러한 이름 모를 해외 파병 군인들이 이렇게 피를 흘리며 싸웠습니다. 프랑스 참전 기념비가 경기도 수원시에도 있고요. 또 저기 지평리에도 있고 뭐 몇 군데 있습니다만 꼭 한번 가보십시오. 저는 하나를 소개합니다. 중공군 이 모택동의 계획은 원주를 지나서 남진을 하여 전쟁을 끝내는 게 이게 전쟁 계획이었는데, 항상 중요한 요충지가 가장 중요한 교두보에 있는 지점이 원주인데, 프랑스 대대원들이 얼마나 용맹하게 잘 싸웠는지 이 총검술에 이 백병전에 아주 대단한 활약을 했어요. 저 조그만 언덕 위에서 며칠 동안 중공군과 대치된 상태에서 또 교전이 벌어지는데 너무 가까이서 싸우니까 백병전이 벌어집니다. 프랑스 대대원이 백병전 총검술로 엎치락뒤치락 싸우다가 저 언덕에서 15명이 전사했어요. 많은 중공군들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혔죠. 그래서 대한민국을 지켜낸 겁니다. 그 바로 중요한 지점이 원주 땅이었습니다. 원주 땅. 뉴질랜드입니다. 뉴질랜드도 경기도 가평에 있습니다. 포병 부대를 이 땅에 보내서 정말 중공군들을 막아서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코리안 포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포신이 막 부풀어서 포신에 페인트 칠을 했으면 그 페인트 칠이 얼마나 이게 포신이 부풀어졌는지 페인트가 벗겨져 나갈 정도로 그렇게 쉼 없이 싸우신 분들이에요. 특히 가평전투에서 1만 발의 포탄을 발사했습니다. 여러분, 이 포탄 하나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아셔야 됩니다. 6.25 내내 75만 발의 포탄을 발사했어요. 다 뭐예요? 중공군과 싸운 겁니다. 이 다 16개국의 이 파병 용사들이 75만 발의 포탄을 발사했다는 것은 하루 평균 830발의 포탄을 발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죽을 각오로 싸운 겁니다. 자, 튀르키예는 경기도 용인에 가면 이렇게 기념비가 있습니다. 용맹한 군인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중공군에게 가장 우리가 밀리고 밀리던 상황에서 최초의 승전에 바로 이 기쁜 소식을 안겨다 준 바로 장본인들입니다. 그래서 중공군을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그러한 희망을 갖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죠. 자, 그리스군 참전비가 경기도 여주에 있습니다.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 부대는요, 별명이 뭐예요? 스파르타 대대입니다. 말 그대로 일당백, 한 사람이 100명, 1000명을 상대할 수 있을 정도로 정예 요원들을 파병했어요. 특히 경기도 이천에 381 고지 전투가 제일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얼마 안 되는 한 대대 병력이 중공군 1개 연대와 4시간 혈투가 벌어집니다. 중공군 800여 명을 살상을 합니다. 그리스군은 몇 명 전사했어요? 11명. 와, 이쯤 되면 여러분 큰 박수 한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남진하는 중공군들을 다 이런 식으로 곳곳에서 우리 16개국의 파병군인들이 막아선 것입니다. 필리핀, 제가 필리핀 한때는 선교사로 가고 싶은 <laughs> 그런 마음도 있었는데 필리핀을 제가 너무 좋아해서. 여러분들 이분이 누구예요? 1992년에서 98년까지 필리핀 대통령이었던 피델 라모스 대통령, 6.25 전쟁 때 중위로 참전하셔서 경기도 연천의 183 고지전투라고 아주 유명합니다. 이 전투에서 부대원 44명을 이끌고 중공군 벙커를 향해서 그 야밤에 전투가 벌어지는데 중공군 벙커를 7개를 완파하는데 한 명도 죽거나 다치지가 않았습니다. 그 주인공이 피델 라모스예요. 저분이 훗날 대통령이 되는 거죠. 대통령이 되면서도 내가 말이야 한국전쟁에서 이렇게 싸웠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했던 분이 피델 라모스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필리핀을 우리는 본받아야 돼요. 필리핀에 지금은 화폐개혁에 의해서 쓰지 않지만 얼마 전까지 이 화폐 이렇게 문구가 있죠. 번역한 뭐예요?
필리핀 제1대대 38선을 칼로 베듯 진격하다. 6.25 전쟁을 국가 차원에서 기념한 나라가 필리핀입니다. 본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박수! 우리는 6.25 전쟁 가르치지도 않잖아요. 또 잘못 가르치고 있고. 가르쳐야 됩니다. 다음에 태국. 태국은 닉네임이 뭐예요? 별명이 리틀 타이거, 작은 호랑이라고. 그만큼 용맹한 거예요. 태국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전쟁이 나자마자 우리가 가난한 줄 아니까 4만 톤의 쌀을 먼저 보냈어요. 그리고 육해공군이 다 참여했습니다. 육군, 해군, 공군이 다 참여했어요. 태국, 우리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전쟁이 끝났는데 안 돌아가. 20년 동안 대한민국에 머물러서 전후복구에 온 힘을 다 쏟은 분들이 태국 용사들입니다. 1972년까지 가장 오랫동안 주둔했던 부대가 태국 군대예요. 물론 미군은 여기에 계속 주둔했지만 미군 빼고 전후복구를 목적으로 가장 오랫동안 있었던 16개국 중에 태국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평택에 가면 이렇게 참전비가 서 있습니다. 826명이 왔는데 다 공군으로 참전했습니다. Flying Cheetah, 날아다니는 치타라는 별명이 있어요. 12,405회의 출격을 통해서 이분들의 활약은 뭐예요? 중공군들의 보급로를 차단하는 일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철도를 파괴하고, 그래서 보급로를 완전히 다 끊어버리는 일에 누가 가장 1등 공신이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공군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36명이 격추에 의해서 전사를 당하거나 또 포로로 붙잡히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에디오피아 참전기념비가 어디 있어요? 강원도 춘천에 있습니다. 1968년에 이미 오래전에 참전기념비를 예쁘게 해놨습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이 에디오피아 군대는 별명이 뭐예요? 강류부대라고 해요. 강류부대. 셀라시의 황제가 자유수호를 위해서 너희들은 죽을 각오로 싸워라. 죽음을 각오하고 싸워라. 이 황실의 근위대, 황실의 가장 최고 정예부대를 파병한 거예요. 3,500여 명이 우리나라에 왔는데 이분들의 그 부대 이름이 강류부대. 번역하면 뭐예요? 초전박살입니다. 초전박살. 너희들은 초전의 박살 내라. 초전의 박살 내라. 말 그대로 초전박살을 냈고 253번을 싸워서 253번 다 이겼습니다. 불멸의 기록을 남겼어요.
영국 군대에 의해서 지독하게 훈련을 받은 특수부대거든요. 무시하면 안 됩니다. 에디오피아 군인들이 아주 무시무시한 가장 최고의 정예부대가 이 땅에 온 거예요. 중공군들이 에디오피아 군대를 상대할 때 벌벌벌벌 떨었습니다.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한 사람도 포로로 붙잡힌 사람이 없습니다. 싸우면은 무조건, 죽으면 무조건 목숨을 각오하고 전후의 시체를 전부 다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포로로 붙잡히는 걸 수치로 여겼기 때문에 실제로 포로로 붙잡힌 한 건의 사례도 없습니다. 이분들의 얘기가 뭐예요? 한국에서 전쟁이 다시 발발하면 이 90 넘은 노인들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다 돌아가시고 얼마 안 남았는데 내가 한국에서 전쟁이 나면 다시 참전하겠다고. 박수 한번 합시다. 네덜란드는 여기서 조금 올라가면 횡성에 전 여러 번 가봤어요. 네덜란드 참전 기념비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가볼 만한 데가 많은데 특히 오덴 중령 그 전사비가 있습니다. 오덴이라는 이 중령께서 인해 전술로 막 밀고 내려오는 중공군을 맨 앞에서, 뒤에 있었던 게 아니에요. 맨 앞에서 진두지휘하다가 수류탄이 날라왔어요. 방망이 수류탄. 그게 앞에서 터지는 바람에 현장에서 돌아가셨어요. 중령 가장 최고 부대장이 앞장서서 중공군과 싸우다가 전사를 했다라는 거. 잊지 말자 해서 했는데 모르는 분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여러분들 횡성에서 네덜란드가 얼마나 큰 활약했는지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콜롬비아 남미의 유일한 파병 국가입니다. 라틴 아메리카에서 유일하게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이 땅에 날아오셨어요. 5,100명이 참전했습니다. 이분들의 모토가 뭐예요? 부대에서 자랑스럽게 이분들이 외치는 슬로건이 우리는 절대로 후퇴하지 않는다. 후퇴하지 않는 용맹한 바로 군인들, 콜롬비아 군인들입니다. 이분들은 연천, 경기도 연천 지역에서 싸워서 많은 피를 흘렸습니다. 여러분, 경기도 연천은 전쟁 이전에 북한 땅이었습니다. 공산주의가 지배하는 땅이었어요. 경기도 연천 전체가 다. 그 연천이 지금은 대한민국의 땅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콜롬비아 군대가 거기서 싸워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박수 한번 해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감사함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벨기에와 룩셈부르크, 얼마나 먼 곳입니까? 여기에서도 두 개 나라가 연합해서 부대를 파견했습니다. 하나만 얘기할게요. 여기 어딘지 아십니까? 철의 삼각지대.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옥한 땅으로 알려져 있는 철의 삼각지대. 저기 전방부대 아닙니까? 거기가 빼앗기면서 김일성이가 3일 동안 꺼이꺼이 하면서 밥도 안 먹고 잠도 못 자고 우라통이 터져가지고 3일을 지냈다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우리 밥줄인데 밥줄을 빼앗겼다고. 여기에 특별히 벨기에와 룩셈부르크 군인들이 피 흘리며 싸웠다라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굶지 않고 밥을 먹는 이유 중에 하나는 벨기에, 룩셈부르크의 희생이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경기도 연천에 여러분들 꼭 가실 일이 있거들랑 연천 유엔군 화장장 시설을 꼭 한번 가보십시오. 들어간 입구에서 찍은 사진인데 영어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그대로 여기다가 실었습니다. 연천 유엔군 화장장 시설, 국가문화재로 지금 등록돼 있습니다. 물론 관리는 하고 있지만 참 안타까워요. 그냥 방치되어 있는 채. 그래서 사람들은 오지도 않습니다. 제가 이걸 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지 아십니까? 16개국에서 이렇게 자유수호를 위해서 대한민국에 와서 피 흘리며 전사한 16개국의, 아니 17개국의 이러한 이름 모를 이러한 무명용사들의 그 시신은 어떻게 처리되었을까요? 전부 다 경기도 연천의 바로 이 장소로 실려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화장장에 의해서 시신이 소각이 되어서 한 줌의 재로 그냥 돌아오게 된 거예요. 마무리하겠습니다. 한국을 도 유엔국 몇 개 나라? 68개국입니다. 전투파병 16개, 의료지원 6개, 물자지원 39개, 전후복구 몇 개? 7개. 저는 오늘 마무리 짓습니다. 선포합니다. 외치고 싶습니다. 크게 부르짖고 우리가 함께 마음에 새기고 싶습니다. 우리가 배은망덕한 나라가 되지 맙시다. 우리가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정말 그지 같은 나라, 가난한 나라, 그냥 없어도 아무도 눈길 주지 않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70년 전에. 이러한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수많은 나라들이 거의 전 세계가 다 일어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야. 이러한 우리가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은혜를 갚아야 됩니다. 은혜를 갚는 길은 무엇인가? 대한민국이 거룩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포괄적인 차별금지법을 막아서는 것이고, 동성애와 젠더 이데올로기를 막아서는 것이고, 이슬람을 막아서는 것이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곳곳에, 그리고 북녘 땅에 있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반기독교적인 사상들, 반인류적인 공산주의와 주체사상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2400만을 구원하는 것이고 8,000명의 자유통일 코리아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거룩한 나라가 되라! 그리고 자유통일 선교한국이 되라! 그것이 은혜를 갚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병력 지원 16개 나라, 의료 지원 6개 나라, 이걸 보면서 기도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물자 지원 몇 개 나라? 39개 나라입니다. 여기 보세요. 어떤 나라가 있는지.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대한민국에 물자를 보내주셨어요.
심지어 물자를 보내주겠다 얘기했지만 성사가 되진 않았지만 브라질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보내진 않았으나, 그러나 보내겠다고 한번 그렇게 뜻을 밝힌 나라가 몇 개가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가 한국을 위해서 다 일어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이스라엘도 있잖아요. 일본도 있잖아. 일본은 실제로 참전했거든요. 강해도 동해상에서 기뢰 제거, 바다에 둥둥 떠있는 이 지뢰라고 하는 기뢰를 제거하는 일에 일본 사람들이 함께 참전한 거예요. 배은망덕한 나라가 되면 안 됩니다. 아멘. 우리가 은혜를 갚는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반복하지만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됩니다. 동성애와 젠더 이데올로기와 네오막시즘과 이슬람과 공산주의 주체사상으로 무너져가는 다음 세대들을 살려내야 됩니다. 대한민국 살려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2400만 이제 분단체제를 종식시켜야 돼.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통일 복음통일의 과업을 완성해야 하는 이 한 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동성애와 젠더 이데올로기로 네오막시즘으로 이슬람으로 무너져가는 전 세계를 구원하는 선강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5분 정도 합심해서 주여 이 나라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거룩한 나라 끝까지 되게 하여 주시고 전 세계를 구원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제사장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선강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늘을 가르시고 이 땅에 이곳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 찬양하며 부르짖을 때 대한민국을 덮고 있는 어둠이 다 떠나갈지어다. 정치와 경제, 모든 교육과 문화, 방송, 언론 곳곳에 무너진 견고한 진들이 무너져야 될 견고한 진들이 무너질지어다. 북녘 땅의 주체사상의 악한 이 모든 진들이 이 집회를 통하여 무너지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함께 함께 참여하는 16개국에서 오신 귀한 주의 종들에게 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함께 합하여 아버지여 이 땅의 자유를 위해서 파송한 68개 국가와 전 세계 나라들을 아버지 한국을 통하여 구원함을 얻는 영적 동맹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동맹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